후이즈는 아시아 최초의 도메인 등록 사이트입니다. 1999년 도메인이 무엇인지도 모르던 인터넷 태동기에 도메인 시장을 선점한 회사입니다. 무수히 많은 인터넷 회사들이 있었지만 수익 모델을 검증하지 못한 회사들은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인터넷 버블은 무수히 많은 회사들의 몰락과 몇몇 회사들의 눈부신 성공으로 그 결과를 마감했습니다. 그렇다면 메타버스 버블 속에 찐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것은 모바일 시장의 성장 형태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모바일 시장 형성에 가장 큰 기여를 한 회사는 누가 뭐라 해도 모바일 장비 회사인 애플입니다. 애플의 혁신이 있었기에 손안의 컴퓨터인 모바일 시장의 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애플은 모바일 시장을 만들어낸 주역이며 시장의 성숙기인 1월 27일 현 시점에도 여전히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시총 2854조의 회사입니다. 그러면 메타버스 시장에서의 찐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메타버스는 인간의 5가지 감각, 오감 중 미각, 후각은 크게 필요하지 않고 시각, 청각, 촉각이 중요합니다. 청각 쪽은 기술 개발이 이미 완성되어 있어 별 의미가 없고 결국 시각과 촉각인데, 시각은 오감의 80% 이상의 정보량을 차지하는 중요한 감각입니다. 따라서 메타버스 시대의 찐 주인공은 바로 VR 안경 회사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품질이 높고 기술이 뛰어난 메타버스 안경 회사는 바로 후이즈의 자회사인 후이즈 XR입니다. 후이즈는 저가형, 중가형, 고가형 세 부문 모두의 시장을 타겟팅하고 있습니다. 고가형의 경우 페이스북의 VR 안경과 대비하여 탁월한 퀄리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가형의 경우에도 애플 안경 대비 매우 높은 가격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가형의 경우는 이미 헐리우드 영화계의 인정을 받아 헐리우드 영화 콘텐츠와 함께 월마트에 납품까지 하고 있습니다. 즉, 후이즈의 VR 안경은 사조나 들여 만든 메타의 자회사인 오큘러스의 안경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특히 특허 등록된 두 겹의 안경알로 제조되어 도수 조절이 가능하고 매우 넓은 시야각까지 확보했습니다. 넷플릭스의 경우 다른 안경에서는 시야각이 좁아 양옆에 화면이 보이지 않지만 후이즈 안경은 전체 화면으로 감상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생태계가 애플의 출시로 시작됐듯이 메타버스 생태계 역시 제대로 된 메타버스 안경인 후이즈의 출시로 시작될 것입니다. 후이즈의 VR 안경은 기술력에서 페이스북 대비 2년은 앞서 있습니다. 당사에 오시면 직접 눈으로 제품 퀄리티를 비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두 겹의 안경 아래서 오는 넓은 시야각으로 후이즈의 제품만이 넷플릭스의 영화를 온전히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회사의 제품들은 모두 영화 화면의 양쪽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영화를 보기에는 전혀 말도 안 되는 심각한 제품 수준인 것입니다. 메타버스 안경 판매와 더불어 메타버스 VR 콘서트 시장도 후이즈가 주도할 수 있습니다. VR 콘서트 현장에서는 저가형 VR 안경이 주로 판매되기 때문에 세계에서 유일하게 고정밀 렌즈로 설계된 후이즈가 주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타 회사의 저가형 안경은 오래 착용 시 어지럽고 심한 경우 구토 증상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VR 안경은 분석 결과 80% 이상이 성인용 콘텐츠 감상의 목적으로 판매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데이터는 저가형 안경을 합법적인 성인용 콘텐츠와 제휴 판매할 경우 막대한 제품 판매와 콘텐츠 수익을 거둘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월 27일 현재 AR 증강현실 회사인 맥스트는 시총 2,940억이며 VR 광고 에이전시 회사인 자이언트 스텝은 시총 4,756억입니다. AR 시장은 VR 시장 규모의 5% 미만이고 모바일 광고 에이전시 시장이 주류가 아니듯이 VR 광고 에이전시도 중심에서 한참 벗어난 시장입니다. 한국의 메타버스 찐 주인공은 가장 중요한 VR 안경 시장에 정확히 진입하고 있는 후이즈이며 따라서 후이즈의 상장 시 시총은 최소 6천억을 형성할 것으로 예견됩니다. 후이즈의 메타버스 비즈니스와 NFT 거래소 그리고 후이즈 네트웍스의 타이머 SNS, 해킹이 불가능한 잠수함 격실 보안과 암호화폐 거래소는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후이즈는 메타버스와 NFT 시대를 주도할 세계 최고의 찐 주역임을 당당하게 선언합니다.